자, 오늘 할 게임은 스팀 신작으로 출시가 된 게임이고 실사판 게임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모태솔로라는 게임 아시죠? 그거 같은 형식이라고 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아, 바로 이렇게 시작하네. 주인공인가 봐요. 되게 어려 보이는데? 한 중학, 중학생 아니면 고등학생, 고등학생 정도? 되게 어려 보이는데? 어? 아, 직장인인가 보구나. 학생이 아니었네. 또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또 학생 아니고 직장인 같이 보이기도 하고요. 오묘하네. 사회 초년생인 것 같아요. 출근하나 보지? 루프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딸, 올 수 있는 거야?
글쎄, 매니저님한테 말씀드려볼게요. 요즘 너무 바빠서.
이번 주 주말 무슨 날인지 알지? 많이 바빠? 얼굴 본지 오래됐네.
음, 그러게.
<laughs>
이번 주에는 노력해볼게.
아, 노이즈가, 노이즈가 안 잡혔어. 그건 그렇고 직장 생활이 되게 바쁜가 봐요. 집에도 잘 못 가나 봐.
배경음악 이상해 또. 이거 공포게임 아니야. 어? 뭐야? 아, 다시 집으로 왔네? 엘리베이터 타서 내렸는데 다시 집이야? 다시 한, 아, 밖에 나와서 다시 타봐도 똑같고 무한 반복이죠? 칫, 결계인가? <laughs> 출근 못하겠는데? 계단으로 도움을 청한다. 계단으로. 나였으면 일단 계단으로. 도움 청할 사람도 없잖아 지금. 삼 층. 계단 타고 내려와도 또 삼 층. 결계에 걸려버렸어. 집 주변을 벗어나질 못하네요. 올라와도 마찬가지고. 꿈인가? 보통 이런 건 아쉬발 꿈인데. 전화도 안 돼. 파... 발코니로 가보자. 바깥으로. 아, 떨어지기에는 럭키짱처럼 떨어지면은 팔꿈치만 부러지고서 착지할 수 있을 텐데 그냥 안 되니까 옷으로 밧줄, 옷으로 밧줄 엮어서 내려가 보자고. 되나 근데? 그 정도 힘이 되나?
뭐야? 야. <laughs> 아이씨. 야, 비명, 비명 하나 안 지르고 저렇게 떨어진다고요? 특전사야? 특전사도 기합은 지르겠다. 썩은 동아줄 엔딩. 엔딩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와, 엔딩이 구 번까지 있어? New game story chapter. 아, 아, 이게 다 분기구나. 발코니로 가서 생각하자. 만든다. 만들지 말아야 되겠네. 떨어져 죽으니까. 뭔가 방법을 더 찾아봐. 아니, <laughs> 오케이. 소화전에 저런 거 있을 수 있어. 아, 이거 문고리가 약한데. 어우. 아, 떨어졌는데 방으로 떨어졌구나. 에? 에? 포기하자. 다시 도전. 포기하자. 포기하면 편해. 그냥 오늘 무단 결근하고 쉬자고.
유튜브나 보면서 있자고.
뭐야? 집에 있었어?
백수가 집 밖에 있을 때가 더 있냐. 근데 넌 왜 백주 되는 것도 복도에서 진상짓이야?
이쁘다. <laughs>
죽을래?
우리 큰일 났어.
어?
우리 갇혔다? 뭔 소리야?
친구구나.
우리 여기 갇혔어, 아파트에.
너 어제 회식했니? 술이 덜 깼네.
아, 진짜야. 우리 여기 갇혔다고. 너 집 밖에 안 나가봤어? 잘 봐.
여주인공이 좀 해리 닮은 것 같기도 해. 어린 덕선이. 집으로 다시 나왔쥬?
어? 이게 뭐야? 이게 메타버스인가?
메타버스인가?
아니, 진짜 갇혔다니까. 엘리베이터랑 우리 집이 연결돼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우리 이제 어떡해?
우리? 글쎄. 다른 사람들은?
너무 침착해.
몰라. 두들겨봤는데 아무도 없어.
<laughs> 너무 침착해.
내가 어제 너네 집도 두드려봤는데.
야, 근데 너랑 나랑 같이 타면 난 너네 집으로 가냐, 우리 집으로 가냐? 나도 한번 해볼래.
어?
와, 이거면 엘리베이터가 반으로 갈라지잖아?
같이 타. 혼자 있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아, 뭐야.
일 층이야? 일 층? 일 층 맞지?
야, 너 아까 어떻게 한 거야?
뭐야? 제대로 나와줬네?
나도 텔레포트 시켜줘.
텔레포트 시켜달래.
아, 역시 사람은 땅을 밟고 살아야 돼. 아, 다행이다. 진짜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 나 일 층으로 이사 올까?
아니, 근데 아까 진짜 어떻게 한 거야? 너 막 쌍둥이 막 그런 거야?
다음으로.
아, 배부르다.
하여튼 진짜 귀신이 폭발 노릇이네. 우리 이거 어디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오십일 구역인가 거기 전화해볼까?
오십일 구역? 그게 뭔데? 거기 전화를 왜 해?
막 외계인 연구하고 초자연적인 현상 연구하고 그런 데일걸?
아하. 그런, 그런 데가 있어요?
외계인 가둬놓고 기술 뺏고.
실제로 있어?
야, 그럼 나도 잡혀가서 취조당하는 거 아니야? 안 돼, 나 출근해야 돼. 뭐 번호는 있고?
아니,
그치, 없지. 어쨌든 수연아, 너 덕분에 탈출해서 다행이다. 나 혼자 무슨 짓을 해도 제자리더니 너랑 같이 타니까 끝이 나네.
근데 회사를 못 가서 어떡하냐?
이번 일은 친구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엘리베이터의 경고?
아니, 너는 평생이 원룸 구석을 못 벗어난다는 경고다.
뭐? 야, 말이 씨가 돼. 너 무서운 소리 하지 마라.
귀여워.
보면 참 너도 갇혀 살아. 어떻게 맨날 집, 일, 집, 일 이것만 반복하냐? 너 취미도 없지?
너도 학고였어?
갇혀 산다고? 내가? 그런가?
그래, 이 재미없는 인간아. 우리 인생을 좀 주체적으로 살자. 어? 그런 의미에서 주체적으로? 마법의 소라고동님! 네가 골라. 어디로 갈래?
하... 나온 김에 산책이나 더 해. 어떻게 나왔는데?
어?
갑자기?
와, 활이다. 좋아 보이는데? 이거 왜 버렸지?
갑자기요?
그러게. 청소하다 관뒀나?
야, 재밌겠다. 우리 이거 가져가자.
야, 위험해. 그걸로 누굴 사냥하려고.
아, 왜? 멋있잖아. 완전 새 건데?
저... 괜히 있는 게 아닐 거야.
하여튼 초딩같이. 야, 그거 네가 가져가라. 나한테 떠넘기기만 해.
야, 당연하지. 널 주긴 왜 주냐? 가지고 놀다가 오이마켓에 팔 거다.
오이마켓이래. <clears throat> 얘가 가져왔네, 결국에.
야, 그거 네가 가져가라. 나한테 떠넘기기만 해.
주인공이 가져왔어. 다음 날이죠. 오늘은 제대로 저기 밖에 나갈 수 있나?
출근, 집으로 출근. 오늘은 나가야지. 안 그러면 무단결근으로 회사 잘린다고. 또, 또, 또. 엔딩 칠 시시포스. 아, 칠 번 엔딩이었구나. 자, 루프였고요. 엔딩이 구 번까지 있는데 보다 보면은 금방 할 것 같아요. 스팀에 지금 무료 게임으로 출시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도 플레이 해보시면서 다른 엔딩들 한번 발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